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숨편한 일상을 책임지는 라경찬 한의원의 라민영 원장입니다. 가래는 폐에서 올라올까요? 코에서 내려갈까요? 아니면 목에서 생길까요?
폐에서 생기는 거 아닌가요?
음, 땡! 가래가 폐에서 생긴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보통 목에 들러붙어 있는 가래는 병원에서 후비루라고 진단을 해요. 후비루가 맞기도 하지만 치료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도가 없는 분들은 역류성 식도염을 의심이 된다면서 내과에서 치료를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또 큰 차도가 보이지 않으면 아, 후비루가 맞나 보다 하고 이비인후과나 한의원의 문을 다시 두드리는 식으로 무한반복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결국 대학병원까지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또 대학병원까지 갔다가 치료가 안 되고 그냥 달고 사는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거든요. 결국 돌고 돌아 마지막 수단으로 저희 한의원을 두드리는 분들이 많아요. 처음부터 저희 병원을 오시면 방금과 같은 일을 겪지 않으실 텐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런 분들의 공통적으로 겪는 증상이 있을까요?
네, 이런 분들의 증상을 설명드리면 일 번 코가 계속 뒤로 흐르거나 그냥 흐르는 느낌이 들고, 이 번 목 뒤에 뭔가 턱 걸려있는 이물감, 삼. 하루 종일 나오는 장기침과 가래, 사. 때때로 목 뒤에서 입냄새가 심하게 느껴지고, 오. 자꾸 <clears throat> 하는 헛기침, 또 목을 별로 쓰지도 않았는데 목이 쉽게 쉬기도 하고 잠기기도 해요. 심하게는 소화가 잘 안 되는 소화불량까지 생기거든요. 정말 증상이 많죠? 이렇게 계속 뭔가 걸려있고 뱉어도 뱉어도 정체불명의 끈적끈적한 게 나와서 짜증이 나고요. 이런 증상 때문에 일상생활에도 지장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후비루는 증상이 다양해요. 기침이 심한 분들이 있고 가래가 심한 분들이 있고요. 이물감이 딱 들러붙어 있는 느낌이 너무 심한 분들도 있고요. 모두 제일 불편한 증상은 다 다르지만 원인은 딱 한 가지예요.
증상은 여러 개인데 원인이 한 가지라고요? 어떤 건가요?
네, 저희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원래 모든 사람은 하루에 일 점 팔 리터의 콧물을 만들어내면서 콧물은 자연스럽게 목 뒤로 넘어가서 위 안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비염은 하비갑개 점막이 건조하고 차가워지게 되면서 약해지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이미 약해진 코는 콧물을 평소보다 절반도 만들어내지 못해요. 그 와중에 바깥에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들어오게 되면 콧속은 어떻게 될까요?
어, 건조해지는 거 아닌가요?
그죠? 맞습니다. 콧속이 건조해지면서 맑았던 콧물이 끈적끈적한 점도로 바뀌는 거예요. 이 끈적끈적한 콧물이 목으로 넘어갈 때 턱 걸리면서 자꾸 끈끈하게 들러붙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목에 턱 하고 막힐 수도 있고요. 폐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닙니다.
보통 치료 방법이 있지 않나요?
많이 아시는 치료 방법은 콧물을 단순하게 말리는 항히스타민제나 가래를 삭히는 진해거담제 두 가지를 쓰는데요. 이런 경우는 가래랑 콧물을 말라붙게 해서 당장의 불편함은 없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길게 봤을 때는 나와야 하는 콧물이 안 나오게 돼서 콧속은 더 건조해지고 콧물은 끈적끈적해져요. 그래서 목에 들러붙는 정도가 더 심해지게 됩니다. 더 안 좋은 방향으로 악화될 수 있어요.
그럼 원장님, 라경찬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나요?
한의학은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는 치료법이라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증상에 알맞는 방법으로 근본적인 치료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후비루 같은 경우는 건조해짐이 그 근본적인 원인이거든요. 코 속의 건조함을 없애려면 코 점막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원래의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보통 사람들처럼 맑은 콧물을 촉촉하게 낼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동안 힘들게 했던 가래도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되고 콧물이 편하게 목 뒤로 넘어가게 돼요.
근데 이게 역류성 식도염하고 비슷한 증상 같은데요?
단순하게 역류성 식도염이라면 약국에서 제산제만 사드셔도 증상이 좋아져요. 그런데 후비루는 그렇지 않거든요. 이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볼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